자, 이곳은 보물섬 남해군의 선서항입니다. 아주 작은 항인데요. 진짜 이뻐요. 예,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입니다. 와, 예, 지금 남해군 배낭여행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와, 남해군의 아주 아름다운 미항입니다. 조그만 항인데 선서항이라고 해서 진짜 작지만 이쁩니다. 네, 어촌 마을인데요. 네, 한번 보십시오. 와, 기가 막힙니다. 네, 지금부터 소개하도록 할게요. 기대하세요. 야, 드디어 남해입니다. 남해의 조그만 시골 마을인데요. 와, 어때요? 남해 바다를 앞 정원으로 해서 앞마당으로 해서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 여기는 보물섬 남해입니다. 아, 이게 양파입니다. 양파, 대파. 와, 대곡천을 따라서 지금 유채꽃이 와 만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쁘다. Good.